준비됐어 질문에 맞춰 대답해줘 하나 둘셋 고! 이름은 성별은 키는 몸무게는 생일은 혈액형은 가장 자신 있는 거 보여줘 좋아하는 음식은 좋아하는 색깔은 좋아하는 노래는 좋아하는 애기는. 좋아하는 게임은? 싫거나 무서운 것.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는 건? 취미는? 듣기는? 성격은? MBTI는? 목표는? 이상형은? 애교 타임 갑니다. 병원 인사 싶은 건 어떤 버티 보고 싶어? 팬덤 이름은 마지막으로 자기 비알타임 하나, 둘, 셋, 고!